십사 장. 예. 우리 일주일 동안 변화산에 올라서 잠언에 있는 말씀을 이제 또 일주일 만에 또 만나게 됩니다. 자, 이십, 예, 사, 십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한 절만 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십사 장 이십오 절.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아멘. 어, 영국의 그 많이 알려진 그 사상가면서 예술가면서 작가인 존 러스킨이라고 하는 사람 있는 거 아시죠? 이백 년 전의 사람인데 어, 이분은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엄마하고 같이 성경도 많이 이렇게 끊임없이 성경을 읽고, 예, 그래서 어, 참 훌륭한 신앙인이었는데요. 이분이 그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근대 화가론이라고 하는 책에서 하늘이야말로 자연이 인간을 기쁘게 하고 인간과 대화하기 위한 자명한 목적으로 하나님이 가장 신경 써서 창조한 부분이다. 어디가? 하늘이. 네, 하늘이. 어, 여러분 오늘 하늘 보셨어요? 새벽에 일어나도 양치하고 세수하고 그냥 곧바로 이렇게 앉지 마시고 바깥에 잠깐 나가서 바람 좀 쐬시고 공기도 좀 마세, 마시세요. 오늘은 온도가 오십일 도 지키던데요. 예. 마녀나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아요. 아주 공기가 좋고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하늘도 좀 보시면서 새벽에 오늘은 달이 좀, 아니, 저 뭐야, 저 별들이 그래도 많이 보이던데요. 예. 하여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이러는 거 계속 좀 따라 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 신앙 여정에 참 좋고요. 어, 저는 사실, 어, 조금 글쎄 주일날도 제가 이제 어떤 교우하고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어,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을 어떤 뭐 depression 시키고 우울하게 만들기 위해서 죽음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사실 저는 죽음 얘기를 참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 관심이 많거든요. 예, 죽음에 대해서. 그래서 그렇게 자꾸 이야기하는 이유는 여러분 우리 잘 죽어야 되잖아요. Well dying도, well living도 중요하지만 well dying이 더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천국을 가기 위한 시작점이니까 죽음이. 그러니까 우리가 죽을 때 주님처럼 멋지게 죽어야죠. 스테반 집사님처럼 멋지게 죽어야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죽음 얘기를 자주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자꾸 연습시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꾸 연습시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목사님은 맨날 왜 죽음 얘기만 하냐고 그럴지 모르는데 어차피 우리 가는 건데 잘 가야지, 제대로 가야죠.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뭐 하늘 얘기도 제가 사실 자, 자주 합니다. 예, 하늘 얘기.
저는 그래서 뭐 신문이나 또는 어떤 글 같은 걸 이렇게 보다가 하늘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있으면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존 러스킨이 얘기한 하나님이 축복이 숨어 있는 부분이 하늘이래요. 그러니까 하늘 많이 보세요. 근데 우리 에, 자꾸 땅만 보고요. 돼지처럼, 돼지는 하늘을 못 본대잖아요. 맨날 먹는 거, 뭐 먹고 사는 문제, 맨날 그것만 보고 그냥 그렇게 사느라고 하늘을, 그 멋진 하늘을 못 본다는 게 이게 참 너무 안타깝잖아요. 예. 여러분, 오늘 뭐 어려운 말 없습니다. 오늘 말씀, 오늘 하루를 살아도 여러분 우리 거짓말 하지 맙시다. 예, 여기 나오죠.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는데요. 여러분, 거짓말하는 게 왜 나쁘냐면 거짓말의 본질이 누굽니까? 예, 우리 영적 전쟁 누구랑 싸우는 거죠? 사탄하고 싸우는 거잖아요. 마귀랑 싸우는 거잖아요. 사탄과 마귀의 본질이 거짓이거든요. 예, 거짓으로 가득 찬 존재거든요. 예. 그리고 여러분, 우리 자 십구 장 한번 잠언 십구 장 구 절을 한번 가볼까요? 잠언 십구 장 구 절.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오늘 우리 하루를 살아도 우리가 말에서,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 생각에서 나오는 말, 이런 말들이, 이런 것들은 정말 파수꾼을 세우셔서 조심하시고 하지 말아야 돼요. 십구 장 구 절에 보면 나오죠. 거짓 증인은 뭐를 못한대요? 거짓말을 내는 사람은 어떻게 된대요? 맞습니다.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거고 거짓말을 내는 자는 반드시 망합니다. 예, 반드시 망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정보를, 또 특별히 누군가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전달할 때 우리 정말 조심해야 돼요. 예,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거짓 정보들이 너무 많거든요. 사람에 대한 정보들. 예, 늘 말씀드리지만 좋은 이야기는 하세요. 누군가를 칭찬해주고 높여주는 이야기는 마음대로 하세요. 거기는 진짜 우리 어, 한국 최고의 윤리학자인 손봉호 장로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여기 와서 말씀하셨어요. 하얀 거짓말 하라는 거예요. 예. 하얀 거짓말은 해요, 여러분. 하얀 거짓말 너무 좀 높여주고 이렇게 뻥튀는 얘기도 좀 해주고 칭찬도 많이 해주고, 그러나 그 반대가 되는 비난하고 비판하고 남 흉보고 이런 이야기들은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 사람의 본질이 아니거든요. 근데 막 갖다 막 옮겨놓는 거야. 예. 정말 조심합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나를 망하게 하거든. 예. 나를 망하게 해요. 나를 죽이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이렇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사람을 구원하는데, 사람의 생명을 구원해내는데 뭐가? 진실한 증인이. 예. 진실한 witness가, 예, 사람의 생명을 구원해낸대요.
여러분, 진실이 뭐예요? 예? 진실이 뭐예요? 진리가 뭐예요? 여기 여러분 진실이란 말, 진리란 말 어떤 번역에는 그렇게 엠에스라고 하는 히브리 말인데 이 말이 truth라고 하는 진리란 말로도 번역이 돼요. 진실이라고 진리다. 예. 여러분, 우리 누가 진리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이 땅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예? 변하지 않는 영원한 진리가 있잖아. 그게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진리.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거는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뭐 시대와 뭐 환경과 문화와 이런 것들을 다 초월해서 변하지 않는 놀라운 진실이고 진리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말을 해도 우리가 witness, 증인이잖아요. 이야기를 해도 우리의 삶 속에 늘 그거를 기억하면서 살자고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진리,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진실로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이거 아주 상당히 좋은 예화가 있어요. 여기에 해당되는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사건이 있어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사건 여러분 잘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나와서 한 일 년 정도 거의 지난 지금의 가데스 바네아, 유대, 유대 땅의 남쪽 지역이죠. 최남쪽으로 많이 와 있죠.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지역까지 왔잖아요. 한 일 년 걸려서 그, 예? 남자만 육십만 넘고 어린아이하고 애들까지 해서 진짜 말 그대로 수백만이겠죠. 그런 사람들이 거기까지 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그 당시에 리더인 모세와 아론이 얘기하잖아요. 열두 명의 정탐꾼을 세워가지고 보내잖아요. 근데 갔다 왔잖아요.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 가서 좀 보고 와라. 예? 여리고도 좀 보고 오고. 근데 여러분, 열 명과 두 사람의 말이 완전히, 완전히 갈리잖아요. 두 사람은 가자는 거예요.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열 명의 사람들은 못 간다. 못 간다. 뭐만 본 거예요? 뭐만. 뭐만 본 겁니까? 말 그대로 그냥 그 지역만 보고 그 사람들 보고 뭐 이런 것만 보고 온 거죠. 예? 그러면서 하는 얘기잖아요. 예. 어, 그 사람들은 우리보다 머리 하나 더 있는 아낙자손인데, 어휴, 그리고 보니까 성도 견고해. 우리 못 들어갑니다. 예? 우리 그들 못 들어가요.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그리고 그들이 보기에도 메뚜기처럼 우리가 보일 거다. 그러니까 우리 거기 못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두 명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은 우리 밥이다. 어떻게 이렇게 다르죠? 예? 어떻게 그렇게 달라요? 우리들 스스로 보기에는 우리 메뚜기 같아. 그런데 그 여호수아와 갈렙은, 예? 아니다. 예? 뭐냐 뭐. 예? 밥이다 밥. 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밥이다. 예? 예. 여러분, 이, 그, 어, 이 결정적인 차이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이 열 명의 사람과 두 사람의 두 명의 사람들의 이 결정적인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여러분, 우리는 진실한 증인들이에요. 또 진실한 증인이 되어서 살아야 돼요. 네. 세상의 사람들하고 우리가 다른 게 있어요. 우리는 진리라고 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 예수님만이, 예, 동서고금 문화 culture 이런 모든 환경을 넘어서서 변하지 않는 진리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차이는 그거였잖아요. 하나님이 여호와셔. 예. 여호와가 하나님이셔. 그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니까 뭐 할 수 있다? 갈 수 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 밥이다. 여러분, 우리 오늘 그런 시각으로 세상을 보면서 살아가자고. 세상을 보면서. 예? 진실한 증인은 사람을 구원해낸대. 우리가 오늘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의 시각, 이 진리라고 하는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면, 그리고 또 그렇게 말하면, 오늘 우리도 두 명의 사람처럼 얘기할 수 있어요. 야, 오히려 그들은 우리 밥이야. 무슨 소리야? 무슨 당신들 무슨 얘기하는가? 뭐 메뚜기라고 우리가? 그들 보기에 웃기지 마, 그러지 마. 왜 그것만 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보란 말이야. 예? 이 진리로 보란 말이야. 이 진실로 보란 말이야. 그러면 뭐가 보여요? 야, 그들은 오히려 우리 밥이야. 야. 그런 문제 아무것도 아니야. 사도 바울 버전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예. 여러분, 저는 오늘 그 말씀이 이렇게 다가와요. 진실한 증인은 사람을, 사람의 생명을 구원해낸대요. 우리 주변에, 예? 오늘도 여러분, 우리 오늘 다르게 살아요. 우리 믿는 사람답게. 뭘 믿는 거냐? 예수를 그리스도로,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여호와로, 예? 그렇게 믿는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또 그렇게 말해요.
그렇게 증인 역할을 하자고. 그러면 그 말을 듣고 누군가가 그 말에 의해서 뭐예요 오늘? 사람의 생명을 뭐 해낸다고? 진실한 증인은 구원해내는 거야. 살려내는 거야. 살려내는 거야. 네? 네, 살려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고 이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진실로, 진리로 예, 세상을 바라보고 또 어떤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해석해내고, 예. 그래서 오늘 하루를 뭐하게 살자? 진실하게 살자. 예. 아셨죠? 오늘 이 귀한 말씀 기억해내면서 오늘도 우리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말하면서, 예, 맞아요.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우리 진짜 메뚜기 같은 존재지. 그러나 그리스도가 예수라고 하는 이 복음으로, 진리로, 예, 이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쫄 게 뭐가 있어요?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그렇죠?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예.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데 기도합시다. 예. 자, 오늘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이 땅에 진짜 말 그대로 동서고금을 통틀어서 변하지 않는 진리는 여러분과 제가 믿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진리입니다. 예. 오늘 이 진리가 우리의 삶 속에 예, 실제가 되는 예, 그런 삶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도 그렇게 말하면서 진실한 증인으로 살아냅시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형제 자매들을, 직장 동료들을 그들의 생명을 구원해내는 그런 멋진 역할을 하는 한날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 하루를 경건하게 시작합시다. 같이 우리 기도해요.